11월 28일 말씀의 실제 "당신의 고백이 당신을 다스립니다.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그리스도로서 절대 죽음을 말하지 마십시오. 생명만을 말하십시오. 당신의 말이 당신의 삶을 다스리며 당신의 미래를... 조정합니다 오늘 당신이 누구인지 어떤 모습이 되었는지는 지금까지 당신이 한 말들의 결과입니다. 따라서 당신은 올바르게 말하도록 스스로를 훈련시켜야 합니다. 따라서 당신은 올바르게 말하도록 스스로를 훈련시켜야 합니다. 잠언 6장 1절로 2절은 말합니다. 내 아들아 내가 만일 이웃을 위하여 담보하며 타인을 위하여 보정하였으면 내 입의 말로 내가 얽혔으며 내 입의 말로 인하여 잡히게 되었느니라. 위태로운 상황에 처한 사람들은 올무에 걸리거나 붙잡히거나 자신이 한 말에 응매이게 됩니다. 우리의 고백이 우리의 삶을 지배합니다. 그러므로 당신 삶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과 일치하지 않는 말을 하지 마십시오. 예를 들어, 당신의 몸이나 삶을 대적하는 말을 농담으로라도 하지 마십시오. 당신은 자신이 말한대로 결과를 맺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합니다. 당신 삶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과 일치하지 않는 말을 하지 마십시오. 당신 삶에 대해 하나님의 말씀과 일치하지 않는 말을 하지 마십시오. 죽음을 말하면 죽음을 갖게 될 것입니다. 반면에 건강, 번영, 힘, 용기, 생명을 말하면 그것들을 갖게 될 것입니다. 동일한 방식으로 당신은 자신의 말로 삶을 지을 수도 있고 무너뜨릴 수도 있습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사람은 입에서 나오는 열매로 말미암아 배부르게 되나니. 곧 그의 입술에서 나는 것으로 말미암아 만족하게 되느니라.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사람이 입의 열매로 배를 만족하게 되리라는 말씀은 당신이 하는 말을 가리킵니다. 또한 다음 구절을 주목해 보십시오. 곧 그의 입술에서 나는 것으로 말미암아 만족하게 되느니라. 바로 당신의 입에서 나오는 지혜의 말을 가리킵니다. 생명, 건강, 힘, 번역만 항상 말하십시오. 당신의 재정, 가정, 자녀, 사업, 직업에 대해 생명을 말하십시오. 당신의 나라에 의의를 말하고 국경 안 지역들의 평안을 말하십시오. 당신의 말에는 새롭고 영광스러운 실제를 창조하고 환경을 변화시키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당신을 향한 하나님의 공급, 계획, 목적과 일치하도록 상황을 바꾸는 신상한 힘이 있음을 항상 기억하십시오. 당신의 말에는 새롭고 영광스러운 실제를 창조하고 환경을 변화시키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당신을 향한 하나님의 공급, 계획, 목적과 일치하도록 상황을 바꾸는 신성한 힘이 있음을 항상 기억하십시오. 그 사람의 마음이 어떠하면 그 사람은 그런 사람입니다. 그 사람의 마음에 가득한 것이 우리 입을 통해서 고백됩니다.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얼마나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과식하며 먹느냐, 묵상하느냐에 따라 우리 마음의 생각과 우리 입술의 고백이 바뀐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우리 입에서 나오는 말이 열매가 되고 삶의 인생이 됩니다. 참고성경입니다. 로마서 10장 9절 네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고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마가복음 11장 22절 23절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산들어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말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원하는 것을 말하십시오. 말한 것이 될 것을 그대로 믿으십시오. 의심하지 마십시오. 그러면 말한대로 됩니다. 같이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당신의 말씀에 건강한 믿음 충만한 고백을 통해 계속 승리하는 삶의 길을 보여주시니 감사합니다. 나는 결코 낙심하거나 이 세상의 파괴적인 원칙에 굴복하지 않을 것입니다. 내 입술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이 말씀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나는 삶의 모든 부정적인 일들을 승리하며 다스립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한번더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당신의 말씀에 근거한 믿음 충만한 고백을 통해 계속 승리하는 삶의 길을 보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나는 결코 낙심하거나 이 세상의 파괴적인 원칙에 굴복하지 않을 것입니다. 내 입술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나는 삶의 모든 부정적인 일들을 승리하며 다스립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는 글수도 안에 있는 내가 누구인지 압니다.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할 싸움 나이다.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그들을 세상에 보내었고. 그러나 너희가 이런 곳은 시온상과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성인 하늘의 예루살렘과 천만 천사와 하늘에 기록된 장자들의 모임과 교회와 만민의 심판자이신 하나님과 및 온전하게 된 의인의 영들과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와 및 아벨의 피보다 더 나은 것을 말하는 뿌린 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귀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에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는 글스아리는 내가 누구인지 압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나는 이 땅에 살지만 이 땅에 속한 자가 아닙니다. 나는 시온의 백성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시온의 법, 즉 영적 원리로 살아갑니다. 나는 위로부터 온 자입니다. 나는 믿음으로 초자연적으로 살아갑니다. 이 땅의 어떤 환경도 나를 피해자로 만들 수 없습니다. 나는 이 세상을 이기고 초자연적으로 세상을 다스리며 살아가는 정복자보다도 더큰 자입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나는 내가 누구인지 압니다. 글소 안에서 나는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생명으로 예수님과 같은 생명으로 살아갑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글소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내게 주셨습니다. 내가 어느 곳을 밟든지 그 약속의 말씀들은 이미 보장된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인 나는 영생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십니다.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오직 이것을 기록하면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겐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나는 영생을 가진 자입니다. 영생은 하나님의 생명이며 내가 예수님을 영접할 때이 영생은 내 안에 주어졌습니다. 이 조의 생명은 내 영에 가득합니다. 이 조의 생명은 내 혼에 가득합니다. 이 조의 생명은 내 육체에 가득합니다. 이 주의 생명은 생명을 주는 영, life-giving spirit입니다. 그러므로 어떤 질병도 내 몸에 머무를 수 없습니다. 모든 연약함과 질병은 견디지 못하고 떠나갑니다. 내가 마음에 들지 않는 환경을 만나면 나는 믿음으로 선언함으로 상황을 변화시킵니다. 내가 주의 생명 안에서 믿음으로 선언하면 상황은 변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글쓰인 나는 사탄을 정복했습니다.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음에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곧 마귀를 멸하시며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메어 종로로 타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 우리를 거스르고 불리하게 하는 법조문으로 쓴 증서를 지우시고, 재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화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겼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시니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서 그를 이겼으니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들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 있으므로 마귀를 이긴 자입니다. 나는 마귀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마귀는 내게 상관할 것이 없는 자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항상 승리합니다. 이는 내 안에 계시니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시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인 나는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아니하미로라. 나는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믿음은 내가 거듭날 때 주어졌고 살을 움직이는 능력이 있습니다. 나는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않고 믿음으로 행합니다. 나는 믿음의 영역에서 생각하고 말하고 행함으로 항상 승리합니다. 나는 말씀을 들음으로 믿음을 증가시키고 믿음을 행함으로 내 믿음은 점점 강해집니다. 나는 믿음으로 세상을 이깁니다. 그리스도은 나는 하나님의 의로 의롭게 되었습니다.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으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는 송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시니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십니다. 나는 의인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나의 의가 되셨으므로 나는 의인이 되었습니다. 나는 믿음에 의한 새로운 탄생으로 의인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의인은 나의 본성입니다. 나의 행동과 상관없이 나는 언제나 아무 정죄감이나 열등감 없이 하나님 임재 앞에 설수 있습니다. 내 영에는 언제나 하나님의 뜻대로 행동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나는 언제나 담대합니다. 의인인 내가 하는 기도는 언제나 역사합니다. 그러므로 나는 언제나 기도 응답을 받습니다. 그리스도인인 내게는 모든 것을 탁월하게 할수 있는 은혜가 있습니다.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나니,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수 있느냐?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너희는 죽게 받은 바 기름 부음이 너희 안에 거하나니 아무도 너희를 가르칠 필요가 없고 오직 그의 기름 부음이 모든 것을 너에게 가르치며. 더 참되고 거짓이 없으니 너희를 가르치신 그대로 주 안에 거하라. 그는 뛰어난 영과 지식과 분별력을 가져서 꿈을 풀고 숨겨진 비밀을 밝히고 어려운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내게는 내 영으로부터 흘러나오는 은혜가 있으므로 나의 삶에는 언제나 은혜로부터 나오는 아름다움과 호의와 매력과 품위가 있습니다. 그 은혜 때문에 나는 언제나 사람들의 호의를 받습니다. 나는 윗 사람들의 호의를 받고 동료 친구들의 호의를 받으며 아래 사람들의 호의를 받습니다. 그 은혜는 모든 상황을 이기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 하나님의 능력이 내 영안에 역사하고 있습니다. 나는 내게 능력 주시는 글소 안에서 모든 것을 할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능력이십니다. 나는 인간의 능력만을 사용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는 초자연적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모든 것을 할수 있습니다. 내 마음은 기름 부음 받았습니다. 내 영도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나는 탁월합니다. 요셉은 탁월한 영을 받았습니다. 다니엘도 탁월한 영을 받았습니다. 나도 탁월한 영을 받았습니다. 내게 불가능한 것은 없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내 안에 역사합니다. 나를 향하여 제조된 어떤 병기도 쓸모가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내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능력이십니다. 그리스도인인 나는 법적으로 하나님의 아들일 뿐 아니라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하나님의 실제적 아들이 되었습니다. 보라 아버지께서 어떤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우리가 그러하도다. 그러므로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함은 그를 알지 못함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참모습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니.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붙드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노라. 너는 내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 하시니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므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릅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신 것은 우리로 그 안에서 살게 하려 하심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서 사셨던 것과 같이 우리도 이 땅에서 모든 것을 다스리며 살아갑니다. 나는 질병을 거절합니다. 나는 실패를 거절합니다. 나는 나를 사랑하시는 그분으로 말미암아 정복자보다 더한 자입니다. 나는 축복받은 자입니다. 내가 가는 곳마다 복이 따라갑니다. 예수님께서 영생을 가져오셔서 나는 예수님과 같은 종류의 삶을 삽니다. 나는 복의 은약계입니다. 나는 이 땅에서 왕과 같이 살아갑니다. 왕의 말에는 권위가 있으므로 나는 왕과 같이 말합니다. 그러면 그 말은 말한대로 역사합니다. 나는 보통 사람이 아닙니다. 그럴 수 있는 나는 하나님의 의의입니다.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의가 되게 하려 하십니다. 공의의 열매는 화평이요. 공의의 결과는 영원한 평안과 안전이라. 그러나 너희는 선택받은 민족이요. 왕같은 제사장이며 구별되어 헌신된 나라요. 하나님께서 친히 사신 특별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둠에서 불러내어 그의 놀란 빛으로 들어가게 하신 분의 경이로운 행위를 내세우고 그분의 덕과 완벽함을 내보이게 하려 하십니다. 나는 하나님의 의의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선하심의 트로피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대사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편지입니다. 사람들은 나를 보고 하나님을 알게 됩니다. 사람들은 나를 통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게 됩니다. 내 삶의 구석구석마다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납니다.